안녕하세요. CEC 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UCAT 시험 결과에 대해서 원장님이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이천이십오 년 이제 UCAT 점수가 어떻게 나왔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 지금 시기로 볼 때는 이제 뭐, 이제 다 인터뷰 오퍼도 이제 서서히 오기 시작하는 시기인데, 자, 이천이십오 년도 UCAT에서 이제 가장 크게 바, 바뀐 게 여기 보면 이제 총점이 이천칠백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하나가 섹션이 하나 빠졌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에이알, 어, Abstract Reasoning인데, 그거는 공간 지각 능력 하는 건데, 왜 빠졌냐면, 다른 점수에 비해서 이 점수가 너무 변별력이 없고, 그럼 이, 세- 이 섹션이 어, 어, 다른 거에 비해서 뭔가 공부를 하면 성적이 올라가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UCAT에서 빼버렸고요. 자, 그러면 이게 이제 구백 점 만점입니다. 각 섹션은. 그래, 이제, 그래서 처음에 Verbal Reasoning 브이알 보면 육백이 점, 그다음에 Decision Making은 육백이십팔, 큐알은 육백육십일. 이게 이제 평균 점수입니다. 평균 점수 각 섹션에. 자, 응시생 수가 이제 올해는 사만 천삼백오십사 명이었고, 어, 그러니까 이제 올해 입학생 수는 아직 모르잖아요. 그죠? 작년에 의대 입학 전체 숫자가 사천육백십 명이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우리가 그냥 단순 경쟁률로 보면 이제 한 약 구 대 일이 되거든요. 그럼 평균 경쟁률을 그냥 구 대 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평균 점수가 요거 아까 위에 그 육백이, 육백이십팔, 육백육십일 다 합치면 되죠. 그죠? 그러면 천팔백구십일 점. 이게 이천칠백 점 만점에. 그러니까 뭐 우리가 단순하게 보면 평균이니까 그냥 천팔백구십 점 되면 그냥 딱 뭐 정확하게 오십 퍼센트 포지션이 아니겠지만 그 정도에 된다는 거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각 이게 뭐 영역별로 총점별로 아까 천팔백구십일이었죠. 예, 천팔백구십일이 어디냐면, 아, 예, 맞네요. 오십, 상위 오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예, 오십 퍼센트 맞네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이제 점수를 별로 분포별로 이제 십 퍼센트 단위로 잘랐거든요. 이렇게 퍼스트로 된 게 하위 십 퍼센트예요. 제일 밑에서부터 이제 우리가 그 밑에서부터 보면 저 ninth 해놨죠. 요게 상위 십 퍼센트입니다. 이천이백이십 점 돼 있죠. 그러니까 각 섹션이 뭐 칠백, 칠백사십, 큐알이 여기 압도적으로 높네요. 팔백이십.
그 다음에 상위 이십 퍼센트가 이천백 점, 육백칠십, 칠백, 칠백오십 뭐 이런 식으로 점수가 되는데, 여기 보면, 어, 거의 모든 이렇게 퍼센트대에서 보시면 브이엘 점수가 제일 낮은 걸 알 수 있죠. Verbal reasoning 쪽, 그죠? 상위 십 퍼센트 학생도 보면 큐알은 팔백이십인데 구백 점 만점에 브이알은 구백 점 만점에 칠백 점밖에 안 되고, 그 바로 위에도 큐알은 칠백오십 점인데 구백 점 만점에 브이알은 육백칠십이잖아요. 이제 그렇게 좀 브이알 점수가 좀 낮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해보면 상위 한 십 퍼센트 정도는 학교 선택을, 물론 어, 어떤 점수대에 있냐에 따라서 학교 선택을 잘해야 되겠지만, 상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점수 사이대가 제일, 어, 어느 의대에 지원할지 고민되는 점수대입니다. 그게 뭐, 어, 이제 지원했는데, 어, 이, 뭐, 오퍼를 하나도 못 받을 수도 있고요. 오퍼를 한두 군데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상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 그때 되면 거의 이제 그게 마지노선입니다. 그 지원을 해도 떨어질 가능성이 많은, 그 인터뷰 오퍼를 못 받을 가능성이 많은 점수대가 그 정도 점수대거든요. 그거는 뭐 해마다 다를 수 있지만 학교마다, 근데 거의 통계적으로 보면 좀 그렇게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제이티, 이게 상황 판단 테스트인데, 이게 밴드 일, 이, 삼, 사가 있잖아요. 그죠? 어, 밴드 일이 제일 좋은 점수예요. 이제 밴드 이는 좋음, 밴드 삼는 그냥 오케이. 보통 밴드 사는 뭐 정말 나쁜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대학들은 밴드 일, 이는 오케이예요. 그냥 문제 없어요. 지원할 때. 밴드 삼도 뭐 또 대부분은 오케이 하긴 하는데 약간은 어, 이 에스제이티 점수를 또 이게 점수에 넣는 대학이 있거든요. 그, 그거를. 그럼 약간 좀 감점 요인이 생기죠. S, 아, 밴드 사는 거의 대부분 대학이 밴드 사를 받으면 이제 자동 탈락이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대학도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이제 여기서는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어떤 대학인지. 밴드 사도 지원 가능한 학교들이 있습니다. 잘 찾아보면. 그래서 이제 우리가 퍼센테이지로 보면 밴드 일은 이십일 퍼센트 학생이 올해 받았고, 밴드 이는 삼십구, 그 다 합치면 지금 오십팔 퍼센트, 육십 퍼센트다, 그죠? 육십 퍼센트의 학생이 밴드 일, 이, 오케이, 좋은 점수를 받았고, 밴드 사가 십 퍼센트고. 근데 특이하게 지금 올해가 이게 좀 점수가 높은 거예요. 육십 퍼센트면. 과거의 데이터들을 보면 보통 밴드 일, 이 다 합치면 오십 퍼센트 돼요. 근데 지금 십 퍼센트 더 나왔어요. 이게 육십 퍼센트로.
예, 어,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그 UCAT 성적에 대해서 분석해 주셨습니다. 저희 CEC 아카데미는 의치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의치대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확률을, 입학 확률을 높이고 싶으면 저희 각 센터로 연락해 주시고 그리고 원장님과 전문 상담도 할 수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홈페이지에 보면 연락처가 있습니다. 오늘도 원장님 중요한 정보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